안녕하세요. 밀키트로 쉽게 요리해요. 밀키트 요리집입니다. 된장찌개 하고 싶어도 손질할 게 많아서 막상 끓이기까지가 쉽지 않죠? 저도 찌개를 쉽게 끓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봤어요. 그 방법은 집에서 자주 활용하는 밀키트였어요. 오늘은 재료 한두 가지만 더해서 더 맛있게 끓이는 소고기 된장찌개 세 가지 버전을 준비했어요. 요리를 더럽게 못해도 나는 미각에 문제가 없다. 맛은 느낄 줄 안다. 그럼 이 레시피 그대로 만들면 된장찌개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럼 바로 함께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고깃집 스타일 된장찌개예요. 오늘은 밀키트를 활용해서 여기에 쌈장과 소고기 다시다만 추가해서 고깃집 느낌을 더 살린 버전으로 함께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부터 준비해 볼게요. 감자 두 알을 이 센티미터 두께로 깍둑 썰어요. 두부 한 모는 반으로 가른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대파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가볍게 제거해주시면 훨씬 깔끔해요. 이제 뚝배기를 중불로 예열해주시고 동봉된 소고기를 먼저 볶아주세요. 기름이 살짝 나오기 시작하면
동봉된 소스 반을 쌈장 반 스푼과
고기와 함께 볶아 풍미를 살려주세요. 쌈장은 된장, 고추장, 마늘이 한 번에 들어있어서 짧게 볶아도 감칠맛이 빨리 올라와요. 이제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붓고 깍두썬 감자부터 먼저 넣어 끓여주세요. 감자가 익으면 손질한 대파, 애호박, 팽이버섯 넣고 끓여주세요. 썰어둔 두부를 넣고 삼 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깃집 느낌을 살리는 두 번째 팁은 소고기 다시다 한 스푼이에요. 너무 자극적이다 싶으면 참치액 한 스푼으로 대체해 감칠맛만 살짝 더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간은 남겨둔 소스 반 봉지로 입맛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저는 소스 반 봉지 칠십 그램이 딱 적당했어요. 진하고 고소한 고깃집 된장찌개가 완성됐어요. 두 번째는 배추 넣어 시원한 맛이 일품인 배추 된장국이에요. 밀키트를 활용해서 여기에 무와 배추만 추가해서 작게 변형한 레시피로 함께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부터 준비할게요. 배추는 길게 썰어주세요.
배추는 길게 썰면 섬유가 부드럽게 부러져서 국물 맛이 더 시원하고 먹기에도 좋아요. 무는 모양 관계없이 얇게 썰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무는 얇게 썰면 단맛이 빨리 우러나고 국물이 훨씬 시원해지기 때문이에요. 대파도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 동봉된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가볍게 핏물을 제거해주시면 깔끔합니다. 그리고 밀키트 채소 중 감자, 두부, 팽이버섯은 뒤에서 만들 초간단 된장찌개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이제 냄비에 소고기를 먼저 볶아주세요. 물 사백 밀리리터를 붓고 소스의 반을 넣어주세요. 배추와 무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단맛과 감칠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소스 반만 넣는 게 딱 좋아요. 물을 먼저 넣어 국물에 시원한 맛을 내주고 무가 반쯤 익으면 배추와 애호박, 대파를 넣어 끓여주세요. 배추된장국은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포인트라 소고기 다시다는 넣지 않을게요. 맛이 조금 심심하면 참치 한 스푼으로 감칠맛을 살려주세요. 깔끔하고 시원한 배추된장국 요리가 완성됐어요. 세 번째는 아이도 먹을 수 있는 맵지 않은 초간단 된장찌개예요. 남은 밀키트 재료를 감자 두 알은 얇게 깍둑 썰어주세요.
활용해요.
두부 한 모는 반으로 가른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팽이버섯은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 이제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코인 육수 하나를 넣어 베이스를 만들어주세요. 된장은 한 큰술 크게 떠서 체에 살짝 걸러 넣어주세요. 시판 된장은 브랜드마다 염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우선 한 큰술만 넣고 부족하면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은 반 큰술 넣어주시고 깍두썬 감자를 먼저 넣어 끓여주세요. 감자가 익기 시작하면 잘라둔 팽이버섯과 두부를 넣어주세요. 이 버전은 아이랑 같이 먹을 수 있도록 고춧가루나 매운 재료는 모두 제외했어요. 간이 조금 싱거울 경우에만 참치액 한 큰술로 감칠맛을 살짝 더해주세요. 지금처럼 채소 재료만으로도 아이도 함께 먹을 수 있는 초간단 된장찌개 요리가 완성됐어요. 오늘은 밀키트로 된장찌개 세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바쁜 하루에도 집밥을 포기하지 않는 분들께 밀키트로 더 쉽게 만드는 집밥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밀키트로 쉽게 요리하는 순간 함께 만들어가요. 밀키트 요리집이었습니다.